제가 화병인지 무엇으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봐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고 얼굴이 확 달아오르며 땀이 나기도 합니다. 화도 잘 나고 우울한 기분을 떨칠 수가 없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극심한 스트레스로 너무너무 힘든데 그만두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생활을 지속하면서 속만 끓이다 보니 언제부턴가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화병으로 치료받으러 병원을 가야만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자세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직장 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시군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울화와 분노감으로 부정적인 감정들이 만성적으로 쌓이게 되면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화병은 처음에는 어, 두통, 어지럼증, 가슴 답답함 등의 이런 원인 모를 신체적인 증상들이 나타나지만 차차 분노와 우울과 울화, 불면증 같은 정신적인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다양하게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화병은 단기적인 스트레스 반응이 아니고 수년간에 걸친 만성적인 경과를 가진 병이기 때문에 스스로 대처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살면서 누구나 스트레스 상황을 맞이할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화병이 유발될 수 있지만 이 화병 증상은 개개인마다 다르고요. 또 그 증상이 심해지면 심각한 상황이나 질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시기에 치료를 해야 합니다. 이 화병 치료는 억울함이나 과도한 스트레스로 울체되어 있는 가슴속의 한을 풀어내서 신체 상하 기혈의 흐름을 잡아주는 한약을 처방하고요. 또 심리적인 억울함을 해소시키고 울결된 기혈을 풀어주기 위한 약침 치료를 하는 등으로 치료를 하게 되기 때문에 이 한의학적인 치료로 잘 회복되는 병입니다. 너무 걱정 마시고 치료를 시작하세요. 이 전문가에게 검사와 진찰을 받으시고 빠른 시간 내에 치료 받아보실 것을 권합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